충북 청주 오송 참사와 관련해 김영환 충북지사와 이범석 청주시장, 이상래 행정중심복합도시건설청장이 중대재해처벌법 위반 혐의로 고발됐습니다. 19일 충북지역 시민단체들은 충북경찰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연 뒤 이들에 대해 고발장을 접수했습니다. 이날 오송참사 유가족의 한 명도 입장을 직접 밝혔습니다.
하루아침에 사랑하는 가족을 잃은 상황으로 분노와 허무함, 그리고 당일 아침에 문 밖을 나서는 가족을 말리지 못한 것에 대해서, 그리고 마지막 인사를 못한 점이 자책감으로 이루 말할 수 없는 고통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도 또한 발인을 하시는 유족님들도 계십니다. 너무나 참담하고 정상적인 나라에서 발생할 수 있는 일인지, 저희 유가족들만의 일인지, 왜 저희들에게만 일이 발생된 건지 계속 반문하며 고통의 시간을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14분의 운명을 달리한 참사에도 불구하고 지자체, 시장님, 도장, 도지사 등 책임자에 대한 공식적인 사과의 말씀도 없었고 원인 규명이 이루어지는 과정 또한 어떠한 설명이나 해명도 들을 수가 없습니다. 저희는 어디에, 아니 어느 분께 질문을 하고 답변을 받을 수 있을지는 아직도 모르겠습니다. 우선 이제 제대로 된 원인 규명과 진상조사가 필요하며 꼬리자르기식 관련기관의 책임 전가와 회피는 듣고 싶지 않습니다. 또한 분향소는 빨리 설치를 해 주십고 안타깝게 보낸 저희 가족들의 흔적을 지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충북지사 등에 대한 강도 높은 비판도 이어졌습니다.
우리는 압니다. 문제가 있는 곳에 원인이 있다는 것을. 그 원인이 제대로 밝혀져야 대안이 나오고 대책이 나오고 다시는 되풀이되지 않는 문제 해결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이 자리에 함께한 기자분들 다 아실 겁니다. 그런데 기가 막히게 그 사고 날 때 바로 1분 먼저 앞서서 한성운수 소속 버스가 먼저 지나갔고 그 뒤에 747 동일운수 차가 빠졌고 그리고 그 뒤에 청주교통 시내버스가 지나갈 예정이었다고 합니다. 예정된 시간도 아니었는데 세 대 버스가 어떻게 누구의 지시를 받고 거길 지났겠습니까? 청주시는 처음부터 끝까지 거짓말로 자신들의 과오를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충북경찰청은 엄중 수사하여 참사의 진상을 규명하고 책임자를 처벌하라!
처벌하라! 처벌하라! 충북도지사, 청주시장, 행복청장은 희생자와 유족, 피해자에게 진심으로 사과하라. 사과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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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북도는 도청에 오송참사 희생자 합동분향소를 설치하라. 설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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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북도와 청주시는 재발방지 대책을 마련하라. 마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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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북도와 청주시는 재난관리 매뉴얼 수정하고 기후위기 대응 체계를 마련하라. 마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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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23년 7월 19일 기자회견 참가자 일동.
기자회견 뒤 참가자들은 충북경찰청의 김영환 지사 등에 대한 고발장을 접수했습니다. 소셜미디어태희입니다.